자, 그럼 이번 주 금요일도 지난주처럼 음, 짤막하게 이렇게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죽어요.
<laughs> 네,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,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
잘자요. 잘자요. 잘자요.
다들 못 들었겠지, 방금. 음.
그렇겠지. 갑자기 야, 채팅이 <laughs>
아, 들었다, 들었다, 들었다. 자, 스칼님이 마지막에 말씀하셨는데, 예. 아, 다 들으셨다, 어떡해. 자, 이게 방종음이 다 끝났는데, 방종을 못했다. 그러면 어떻게 한다? 한 번 더 튼다. 효과는 대단했다. 어, 가히 충격적이었죠.
돈의 사운드 갑니까?
음.
돈의 사운드 갑니까?
아.
<laughs> 야, 심지어 재생 목록으로 다시 본대.
자, 참고로 이거 방송 끝나고 조금 시간이 지난 다음에 한 내일이나 다시 이거 재방송 보시면 처음부터 다시 보실 수 있거든요. 예, 예, 스칼님께 미리 말씀드릴게요. 음. 자, 진짜 안녕.
다 들어. 그, 그 잠깐을 들었네.